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브롤스타즈 사이버 브롤 시즌 테마의 신규 스킨들 중에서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팽가드 스킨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또 신규 스킨 비바이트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그래도 비 스킨은 79보석이기 때문에 저번에 이제 신화등급 스킨이었던 팽가드 스킨에 비하면 훨씬 저렴한 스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대신에 이번엔 연쇄 패키지로 등장을 했는데 스킨만 구매하실 분들은 79보석 주고 이렇게 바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비바이트 스킨은 이렇게 생긴 거고 핀까지 하나 줍니다. 그리고 스킨을 구매하면 바로 무료 스타드롭 하나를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랜덤 스타드롭입니다. 오! 근데 신화가 떴어? <laughs> 이러면은 79보석 쓰고 이득이 아니라 또 PP. 아, 진짜 개똥 같네. 아무튼 스킨 사면 여기까지 얻으실 수가 있고, 이제 추가적으로 보석을 좀 더 구매하면 다른 상품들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중간에 49보석짜리가 3번 있고요. 마지막에 69보석짜리가 있어서 다 합치면은 결국 스킨까지 해서 295보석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쓰시는 분들은 이 전설 스타드롭 하나까지 획득하실 수가 있다 라는 건데, 사실 이 패키지 가격 전부 놓고 보면은 전설 등급 스킨 가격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흑우 계정에 코인이 좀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좀 깎아줄 때 구매해놓으면은 좋더라고요. 자, 랜덤 스타드롭 3개 깎고 49보석으로 코인 하나 더 구매해주면은 다음엔 이제 랜덤 스타드롭 5개. 그 다음도 49보석인데 이번에는 그래도 2000코인이나 줍니다. 올랐어요. 그리고 랜덤 스타드롭 5개. 요렇게 뽑아주면 되고, 마지막에 이제 69보석 주고 2500코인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랜덤 스타드롭 10개랑 전설 스타드롭 하나까지 무료로 받을 수가 있다. 와, 근데 랜덤 스타드롭 전설 스타드롭 하나 더 떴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득 보는 거로 여러분들. 랜덤 스타드롭, 아니 뭐야, 전설 스타드롭, 이거 이득이 아닌데? 아, 나 진짜 이거 운 왜 이러냐. 물론 제가 후구 계정이라 가지고 뽑을 게 별로 없어서 그런 거긴 한데, 그래도 그렇지 이거 스킨 같은 거 주면 얼마나 좋냐고 이거. 오, 그래도 신화 하나 더 떴고요. 이번엔 보니 핀, 그리고 비바이트 패키지의 마지막 전설 스타드롭 보상. 이것도 뭐 크레딧 나오겠지 뭐. 오, 나이스. 하이퍼차지가 불 게 없었네요 흑우 계정에. 이러면 이제 이득 보는 거라고 여러분들. 295보석 써가지고 하이퍼차지 하나 뽑았다. 그러면은 이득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본전 정도인 것 같네요. 아무튼 뭐 전설 스타드롭 욕심 나시는 분들은 패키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오늘 비바이트 스킨 리뷰 바로 달려볼 건데, 일단은 showdown을 먼저 플레이해볼 거라서 세팅은 두 번째 가젯이랑 생존을 위해서 두 번째 스타파워까지 장착하고 달려보겠습니다. 기어는 무난하게 피해 보호막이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비 스킨들 중에서는 그나마 메가비틀비 스킨이 좀 이쁜 편에 속했는데 이번에 좀 아주 가성비 좋은 비 스킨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반 공격 요런 식으로 뭔가 사이버 벌 이런 걸 날리는 듯한 이펙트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일반 공격할 때 비 손 쪽에서 약간 자넷 공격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이펙트까지 같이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아마 강화 벌침은 이펙트가 조금 더 변화할 거거든요. 오케이, 요런 식으로 방금 잠깐 쏘는 거 보여드렸는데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고, 아 근데 저 키트 아래쪽에 큐브 9개 모은 것 같은데, 자, 강화 벌침 다시 한번 쏘면은 요런 느낌으로 나간다. 오케이, 키트 커트. 요거건 여러분들, 이게 비바이트 스킨이라서 가성비 되게 좋잖아요 여러분들. 79보석인데 이 정도 이펙트면은 매우 훌륭합니다. 이렇게 쏠 때 약간 야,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한 이펙트가 있어가지고 뭔가 공격 범위가 좀 넓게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죠. 이거 스킨이 되게 훌륭해요. 일단은 가젯 한번 더 써주고, 자, 샌디 저거 맞추자. 자, 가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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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젯 폭대, 그렇지. 가젯으로 싹 다 녹여주고요. 나머지 한 명 안젤로 했던 것 같은데, 안젤로. 자, 궁극기 한번 써볼까? 궁극기. 자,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여러 마리의 사이버 벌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굉장히 괜찮다, 느낌 자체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 스킨이 아마 저번에 여러분들께 투표해달라 그래가지고 4개 중에 하나 유저분들이 고른 걸로 뽑힌 걸 거예요. 약 4개월 전에 이 비 스킨 투표를 진행했었고, 분홍색, 초록색, 노란색, 그리고 이 색감 이렇게 4가지 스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이번 사이버 브롤 테마에는 가장 어울리는 스킨이 아닌가 좀 생각은 되네요. 가자 한번 써주고, 자, 이거 녹여보자. 자, 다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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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닥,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걸 또 기가 막히게 맞춰버리면서 드라코 커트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비 왼쪽 위에 떠있는 그 벌 한 마리도 귀엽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커트 했고요. 나이스. 이거거든. 아, 근데 레온 어딨더라? 레온 위치를 몰라가지고 지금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어딨죠 레온? 아, 이쪽 레온 궁 없겠지. 궁 없다 생각하고 먹으러 갑니다 일단. 오케이. 안젤로였어? 자, 이거 쑥 피해주고, 그렇지. 뻔하죠? 오케이, 그럼 다시 보호막기어 채우면서 피해주고, 자, 궁극기. 오케이. 야, 근데 뭐야, 방금 궁극기 이펙트 소리 왜 안 나냐? 아니, 이게 보면은 이번에 비바이트 스킨도 궁극기 이펙트 사운드가 그 일반 공격 소리랑 똑같이 나요. 아, 이게 잘못 만든 것 같아. 잠깐 피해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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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그렇지. 자, 이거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아니, 아무튼 비바이트 스킨도 궁극기 이펙트 사운드에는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 공격 소리가 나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 비궁극기 이펙트가 사라지고 그냥 일반 공격 소리가 나는데, 아, 얘네는 이런 실수 안 하면은 요즘에 터에서 뭐 가지뒀나봐. 안돼, 이거 시작할 때 전투카드 보면은 진짜 비바이트 오지게 파덕파덕거립니다. <laughs> 약간 역대급으로 촐싹촐싹거리는 스킨 느낌인데, 좀 웃기고요. 이거 잠깐 똥침 조심해야 되는데. 오, 잠깐만. 야, 똥 싸, 똥 싸, 똥 싸, 똥 싸. 그렇지, 잡아주고요. 자, 드라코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슬로우 걸어주고, 나이스. 오, 최후의 장 잡아주고, 그렇지. 깜짝 놀랐다. 오케이, 그립판 때려주고 바로 커트. <laughs> 뭐야, 그리고 뭐야, 아래 뭐야?
야, 유튜브 홀릿이다. <laughs> 야, 홀릿 hi. 홀릿이다. 홀릿 잡아라. 야, 홀릿, 야, 홀릿, 야, 그렇게 험하게 죽으면 홀릿이 아닌데. 그렇지. 무빙 좋아. 역시 홀릿 무빙 좋아요. 오, 홀릿. 잠깐만. 야, 홀릿을 잡았어. 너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홀릿을. 야, 내가 홀릿 팬인데 일로 오세요. 채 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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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영씨. 우리의 홀릿을 바로 녹여주고요. <laughs> 유튜브 홀릿 닉네임 보는 거 되게 간만인 것 같습니다. 자, 나온다 싶으면은 때려주고 궁극기 바로 따봉. <laughs> 따봉과 함께 깔끔 마무리. 아, 근데 가성비 좋네 진짜 스킨. 자, 이번엔 세팅을 1가젯 1스파로 변경하고 5대5 브롤볼 한번 달려보죠. 자, 이번에는 좀 강화 벌침을 많이 쓸 수 있게, 그렇죠. 세팅 변경을 했고요. 자, MZ 개피됐고, 자, 제가 그리고 1가젯을 바꾼 이유가 이게 약간 몸빵용으로 사용하기 괜찮거든요. 꼭 그 상대방 슬로우만 걸어줄 게 아니라 긴급 상황에서 몸빵용으로 가젯 딱 설치해서 버텨줄 수가 있다. 자, 일단 마무리해주고, 그렇죠. 요런 거 사이드에서 계속 때려주면서 커트해주고, 그렇지. 이것도 슬로우 나이스 잘 들어갔다. 아, 근데 이거 공 아래로 패스 되냐 얘들아? 야, 공 위치가 안 보인다. 오케이. 오, 아, 까비 들어갈랑말랑 했는데 잡아주고요. 오케이, 엠즈 녹여주고 때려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자, 가젯 한번 쓸까? 가젯, 호잇! 가젯 한번 써주면서 <laughs> 찰리 쫄았다. 찰리 쫄아가지고 가젯 썼다 저거. <laughs> 쫄가젯 따봉 날려주고요. 이쪽에 사이드에서 깎아주면서 애들 못 지나가게, 못 지나가게 이렇게 때려주고, 나이스. 자, 가젯 써주고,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그렇지. 잡아주고, 나이스. 패스 패스. 우와, 깜짝이야. 오, 맨디 잡아주고요. 야, 뭐 또 있어. 야, 왜 이렇게 뭐가 많아. 이러면 바로 아래쪽 슈팅. 그렇지, 들어갔죠. 와, 나 진짜 이번에 한 번도 안 죽고 깔끔 캐리를 해버렸는데 여러분들, 제가 10kill 0 됐어. 와, 나 혼자 다 쓸었어 이거. 아, 진짜 이거 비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거 뭐야 저 대머리 쌤 뭐야 저 저리가. 오케이, 마지막으로 비바이트 스킨 패배모션 볼게요. 뭐 고장났나봐. 오지게 갤럭시 워치 눌러댔는데 고장나가지고 바로 쓰러져 버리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신상 스킨 비바이트 좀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79보석짜리 스킨이라서 뭔가 부담도 좀 덜하고 이펙트도 훌륭해서 나름 구매해볼 만한 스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비 스킨은 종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비바이트 스킨 정도면은 나중에 뭐 블링으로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카탈로그 탭에 블링으로 풀릴 때까지 좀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불바.